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칠월 칠성날 우리 정세정 가수의 부산역 녹음을 마치고 이렇게 맛있는 집으로 저희들을 또 초대했네요. 백두산 장어구이 꼼장어 회 전문 우리 진이의 단골집이죠. 그래서 언니가 고기도 조금 많이 주고는 하는데요. 오늘 우리 세정 가수님, 자, 이렇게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세요.
묻어. 자리 자리 자리. 네, 안녕하세요.
부산역.
안녕하세요. 부산 아가씨 진이 본부장님.
네. 제삼 집 부산역 녹음, 어, 기분이 어떠세요?
어, 오늘 삼 집 부산역을 아, 심사숙고 끝에 녹음을 마쳤는데요. 아마 오늘 저녁부터 다리 쭉 펴고 살 것 같습니다. 너무나 긴장을 했고.
네. 오늘 너무 잘했어요.
아, 그래요?
네.
다름이 아니고 오늘 칠월 칠승날이라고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마 대박 날 것 같아요.
이 모든 거는 우리 향토 엔터테인먼트 태호 회장님과 진이 본부장님이 많이 신경 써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부산역 대박 나겠습니다.
네, 힘찬 응원합니다.
대박 나세요.
네, 자, 꼼장어가 뜨겁다 하지만 조금 참아주세요. 자, 대표님 한 말씀.
대박 나세요, 두 분.
네, 너무 짧아요, 인사가. 네, 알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꼼장어야, 뜨거워도 참어. 우리 건강을 위해서 니네들이 잘 익어서 맛있게 먹고 힘내서 우리 부산역 부산 아가씨 소문난 여자 올해 꼭 한번 떼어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홍보 영상의 피디는 부산 아가씨로 소문난 여자 진이었습니다.